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제가 괴담록을 하면서 이런저런 제보들도 받고 아는 분들께 넌지시 물어봤다가 재미진 얘기도 듣고 있는데요. 이번 이야기도 낚시하는 어르신께 넌지시 물어봤다가 건진 참 재미진 이야기가 있어서 떨어드릴까 합니다. 그럼 낚시하는 어르신이 들려준 기묘한 경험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오래된 얘기랍니다. 그때 전 작은 배 한 척을 가진 어부였는데요. 폭이 좁은 강이나 가지천에 그물을 친 뒤 며칠 뒤에 그물을 걷어들이는 방법으로 물고기를 잡았었지요. 그물 치는 것도 맘대로 치는 게 아니라 구역이 정해져서 그 정해진 구역에서만 어업을 할 수 있었는데, 그런 이유로 제가 받은 구역에서는 불법이 아닌 이상 다른 배를 만나거나 할 일은 없었지요. 그리고 그땐 강물도 지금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맑았고, 그물 다 친 뒤에 작지만 나만의 쪽배에 누워 하늘을 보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지요. 시원한 보리차 한 통 가지고 나가서 그렇게 누워서 마시면 정말 세상이 다 제 것 같았답니다. 이 배라는 걸 띄워놓고 배를 타고 있으면 앉아있을 때도 서 있을 때도 땅에 있는 때랑은 확연히 다르답니다. 흡사 그게 구름 위에 뜬 것 같더라는 그런 기분, 구름 위에 있는 신선이 이런 기분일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렇게 배를 물에 띄워놓고 누워있으면 살살 흔들리는 게 그게 정말이지 전 아주 좋답니다. 그날도 그렇게 그물 다 친 뒤에 작은 섬 가까이에 배를 대고 시원한 보리차 한 잔 들이켜고 누워서 하늘을 바라봤었는데, 그런데 그날은 그렇게 누워있다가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었더군요. 물살이 없는 곳이라 크게 움직임은 없다지만 자칫 잘못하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배에서 잠은 안 자는데, 그땐 따스한 그 봄 햇살에 그렇게 잠이 들었었나 봅니다. 일어나니 해는 저물고 밤 10시 조금 안 된 시간이더군요.
그런데 그날은 물안개가 정말 자욱했지요. 그곳이 그 시간에 물안개가 가끔 피어오르긴 하는데 한 치 앞도 안 보일 정도로 피어나는 건 극히 드물거든요. 아니, 지금 생각해도 그 정도로 짙었던 건 새벽이라면 모를까. 거긴 제 손바닥 보듯 훤한 곳인데 방향을 모를 정도였답니다. 전 이런저런 생각에 한숨을 쉬어가며 노를 저어갔지요. 물안개가 짙으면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어서 모터는 사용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그냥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대충 짐작이 가는 곳의 불빛과 온전히 감각에 의지해서 노를 저어 가는데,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노젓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끼 하고 한번 쉬고, 끼 하고 또 한 번 쉬고. 그런데 거긴 저 외엔 배를 가지고 다닐 사람이 없는 곳이거든요. 더군다나 그렇게 물안개가 짙은 그 밤에 그건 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전 오랜 시간 물고기를 잡으며 살아왔었지만 그때 그런 경험은 정말 처음이었답니다. 처음엔 혹시나 불법업 하는 어부인가 하고 생각도 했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하고 암만 생각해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요. 손에선 땀이 나고 심장은 두근거리고 머리부터 등까지 시릿시릿한 게, 그래서 전 바로 그 자리에 멈춰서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었죠. 그리고 온 신경을 곤두세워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집중해서 들었더니, 아, 글쎄 그 노젓는 소리가 제 쪽으로 오는 거 아니겠어요? 이야, 이거 뭔가 있긴 있구나. 이거 일나겠다. 그때 강위에 믿을 거라곤 작고 낡은 배 그거 하나뿐인데 그런 상황에서 겁나지 않는다면 그게 더 이상할 정도였죠. 그래서 전 소리가 나는 반대쪽으로 도망치듯 노를 저었는데 이게 물안개가 점점 짙어가고 가도 가도 어딘지 모르겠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왜 모터로 배를 몰지 않았냐고도 하겠죠. 그런데 그렇게 짙은 물안개라면 바로 앞에 장애물은 물론 앞에서 땅이 나와도 땅에 올라타기 바로 전까진 모르죠. 더군다나 거긴 직벽도 많은 곳이라서 그런 곳에 부딪히면 귀신도 무사하진 못할 겁니다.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이었지만 그때 심정으로는 그게 뭐든지 간에 모터로 배를 몰다가 땅에 올라타거나 직벽에 부딪히는 것보다야 덜 위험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요.
그렇게 한참을 노를 저어가도 좀처럼 그 소리는 멀어지지 않는데, 아니 멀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소리가 커지더라고요. 이게 뭔 일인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는 배에 다리를 붙여서 중심을 잡고 노 끌어올려서 양손으로 꽉 쥐고는 그게 뭐든지 간에 나타나기만 나타나라는 심정으로 이 악물고 소리가 나는 쪽을 뚫어져라 쳐다보는데, 제 쪽으로 오던 그 가까워지는 듯한 소리가, 그 커지던 그 노젓는 소리가 갑자기 뚝 하고 끊기더라고요. 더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더란 말입니다. 전 그래도 그 자세로 주변을 계속 두리번거리고 잠시도 긴장을 풀지 않았는데, 나중에 보니 온몸이 땀으로 젖어서 꼭 비 맞은 것처럼 푹 젖어 있더군요. 어쨌든 그렇게 한참 동안을 긴장을 놓지 않고 주변을 살피다 보니 물안개가 점점 옅어지는데, 그리고 주변이 보일 정도로 시야가 괜찮아졌는데, 그땐 전 정말 이게 뭔지 싶어서 바로 허겁지겁 모터 틀고 배를 몰아서 나왔답니다. 제가 한참을 움직였다고 생각했는데, 거의 1시간 이상을 움직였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제가 있던 곳은 제가 잠들었다 일어난 그 작은 섬이더군요. 저는 1시간 이상이나 노를 저으면서 그 섬 주변을 빙글빙글 돌고 있었던 게지요. 진짜 그땐 이게 무슨 도깨비에 홀렸나 귀신에 홀렸나 했었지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닌 게, 그 다음날 더 놀란 건 제가 잠들었던 그 작은 섬, 그 자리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서 말이죠. 그 섬에 작은 배가 하나 올라와 있었다는데 그 배에서 나이가 좀 있는 남자 시신이 발견됐다더군요. 그 섬이 여러 강줄기가 모이는 목이라서 물고기도 많고 예전엔 낚시꾼들도 많이 오던 곳인데, 그런데 이게 달리 말하면 근처 어디에서 사람이든 짐승이든 빠져 죽으면 다 그 섬으로 밀려오는 목이라고 봐야 해서 말이죠. 그래서 불과 몇 해 전까지 거기 출입이 허가됐을 때는 거기서 낚시를 하거나 일하던 사람들 중 익사한 시신을 보고 놀라서는 다시는 가지 않는다는 사람도 제법 있는 곳이고요.
일반 사람은 물에 빠진 시신만 봐도 기겁을 할 겁니다. 네, 장담합니다. 저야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먹고 사는 게 어부이다 보니 일하면서 익사한 시신은 뭐 물에 떠 있거나 그물에라도 걸린 시신을 보면 측은하고 안타까웠는데, 그런데 그렇게 소름 끼치고 겁나는 경험을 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답니다. 제가 한동안은 그게 잊혀지지 않아서 무서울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그 뒤로 더 신기한 건, 아니 그 일이 더 무섭게 느껴지게 된 건, 거기서 밤낚시를 하던 지인들이 물안개가 짙게 낀 밤이었는데 그때 저처럼 노젓는 뱃소리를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 친구들 그게 전 줄 알고 큰 소리로 절 부르기까지 했었답니다. 그런데 그날 전 일이 있어서 다른 곳에 있던 그곳에 없던 날인데 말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저도 제 지인들도 그곳에 물안개가 올라온다 싶으면 그냥 접고 바로 거기서 나오고 있답니다. 전직 어부 어르신 말씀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은 어떨 것 같으세요? 혼자 밤에 강 위에 떠 있는데 물안개가 짙어지면서 노젓는 뱃소리가 들린다면? 마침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물안개 때문에 무서웠는데 그때 노젓는 소리가 들리면 그 노젓는 소리가 반가울까요? 아니면 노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갈까요? 그것도 아니면, 그리고 여럿이 들었다는 그 노젓는 뱃소리, 그건 그냥 우리가 모르는 어떤 자연 현상의 일부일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감사합니다.